무고수입니다. 5월 24일 수요일, 오늘 장은 하락장으로 시작해서 하락장으로 마감을 했죠. 저번 주에 너무 뜨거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좀 쉬어갈 수 있는 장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락장이라고 장 타다면 안 됩니다. 개별주를 매매하는 분들은 상승장, 하락장 관계없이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장중에 어제 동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렸죠. 그 다음 그 올려드린 종목 중에서 오늘 장전 또 간종을 뽑아내고 장전 간종에서 오늘 리딩한 종목을 한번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대한제당. 대한제당은 어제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양봉이라고 그랬죠. 이양봉. 그럼 여기 이 아래 꼬리가 낙폭과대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음봉하고 이양봉. 그럼 낙폭과대를 찍고 이양봉을 놓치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어제가 타점자리죠. 그 다음 오늘도 타점자리죠. 오늘도 이양봉이죠. 내일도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 음봉을 하나 더 주면은, 더 주고 오늘 종가를 돌파하면은 또 더욱 좋아지는 차트가 되어버리죠. 왜? 여기에서 5이평, 22평을 골든 크로스를 하고 음봉을 주면은 첫 번째 음봉이 되어버립니다. 그럼 첫 번째 음봉, 두 번째 음봉은 신뢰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추적해야 됩니다. 그 다음 크리스탈. 여기도 여기 두 개 음봉하고 양봉이 낙폭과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제 양봉의 매수자리, 그 다음 오늘 양봉도 여기 두 번째 양봉이 또 매수자리죠. 그래서 낙폭과대 이후 연달아 양봉이 발생할 때 두 번째 양봉에서 타점자를 잡으시면 된다. 놓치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유니온머티리얼 장막판에 올랐죠. 저도 여기 유니온머티리얼, 그 다음에 대한제당, 한일사료에서 대응을 했습니다. 그럼 유니온머티리얼 지금 낙폭과대가 여기 음봉하고 요 양봉이 낙폭과대였어요. 그럼 어제 두 번째 양봉 놓치면 안 되죠. 그 다음 오늘 여기 보면 또 두 번째 양봉 놓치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장중에 정찰주 디젠스, 여기도 낙폭과대가 지금 여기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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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폭과대 양봉을 달았죠. 그럼 일단 받쳐준다고 보고 내일 두 번째 양봉이 나오면은 시가가 매수자리입니다.
그 다음 알에프세미, 여기도 요 음봉, 그 다음 요 양봉, 여기 양봉 이 세 개의 캔들이 낙폭과대 했어요. 그 다음 낙폭과대 이 양봉, 여기도 상승 이 양봉이 됐죠. 여기서 놓치면 안 된다. 어제가 타점자리, 오늘도 타점자리. 삼영, 어제 낙폭과대는 아니지만은 5, 2평 하단에서 이 양봉, 그럼 오늘 음봉을 달았죠. 내일은 여기 5, 2평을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자리. 한일화, 여기가 타점자리였죠. 여기 낙폭과대. 그러면은 첫 번째 양봉, 두 번째 양봉 타점자리. 그 다음 여기서 다시 5, 2평, 22평을 골든 크로스 한 이후에 다시 음봉을 눌렸죠. 여기서 지금 쌍바닥이 나와버렸죠. 그러면은 N자 패턴으로 여기 올라갈 때 여기 24,450원, 이 가격이 어딘가 하면은 앞쪽 여기 낙폭과대에 걸렸던 자리입니다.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자리. 코데즈컴바인 오늘 장중에 나왔죠. 여기에서 수익을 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내일은 여기 기준봉 상단을 돌파하면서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자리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쌍바닥이죠. 이렇게 여기 쌍바닥을 5, 2평이 쌍바닥을 만들고 첫 번째 눌림자리, 천상의 눌림자리죠. 여기서 22평을 이탈하지 않고 내일 양봉을 달고 2550을 돌파할 때 1차 매수자리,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는 2차 매수자리가 됩니다. 삼화전자는 어제 2양봉, 오늘 음봉 22평을 이탈했기 때문에 일단 올라오면 다시 잡는다고 생각하고 패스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종목을 한번 봐야죠. 내일 종목. 자, 양봉, 음봉입니다. 여기도 유니온머티리얼 아직까지 5 종가가 오늘 22평을 돌파를 했죠. 아직까지 5, 2평은 하단에 있죠. 여기에서 내일 상승갭으로 출발을 하면은 슈팅 캔들이 잘 나오는 자리입니다. 그럼 시가가 타점 자리입니다. 오늘 장막판에 아주 강하게 움직였어요. 수프림 아이디, 여기도 5, 2평이 아직까지 22평을 골든을 하지 못했죠. 그리고 종가가 캔들이 먼저 갑니다. 캔들이 가고 음봉 다음에 양봉. 오늘 이 자리 시가가 이 음봉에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죠. 눈 감고 진입하는 자리입니다. 첫 번째 음봉 5, 2평 상단에서 첫 눌림이 됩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여기도 내일 이 양봉, 이 양봉이 다 상승 양봉이죠. 그러면은 오늘 양봉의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자리, 음봉을 하나 더 주면은 다시 음봉 이후에 오늘 양봉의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자리가 됩니다. 대한제당 오늘 윗골을 달아버렸죠. 마찬가지 상승 양봉이죠. 이 세 개가 상승 양봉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양봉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음봉을 하나 더 주면 아주 더 좋은 차트가 되어버린다. 그러면은 이렇게 쌍바닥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언제든지 음봉을 주더라도 여기 오늘 몸통 상단 종가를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자리, 후비처 파동을 형성해 가면서 여기서 1, 여기서 2, 맞죠? 2, 여기서 3, 3, 여기서 4를 갈지 안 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 내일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양봉 타점자리입니다. 디젠스, 여기는 파동이 1, 2 끝나고 여기가 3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1이죠. 1 강하게 갔죠. 눌림, 첫 번째 눌림, 천상의 눌림 자리죠. 그러면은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한일사료, 여기도 1 같죠. 1 박스권 2, 여기서 이제 3가 올라가는 거죠. 3가 올라가지만 여기에 랑데부를 하면은 여기에서 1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죠. 박스권은 여기 어제 음봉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양봉은 적극적으로 매수에 가담해야 된다. 오늘 저는 여기에서 수익을 보고 지금 현재 정찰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은 6,500 상단에서 돌파하는 양봉입니다. 이지 지금 여기 두 봉이 낙폭과대입니다. 그리고 낙폭과대 이후에 슈팅 캔들을 주고 5, 2평 상단에서 눌림. 지금 여기 5, 2평하고 22평이 지금 꼬여 있죠. 이 양봉 23,400을 돌파하는 여기 종가를 돌파하는 양봉이 타점자리 삼영. 여기는 낙폭과대는 아닙니다. 쌍바닥이 되죠. 이렇게 5, 2평 하단에서 내일 5, 2평을 돌파하면서 여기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SJM홀딩스 여기 아주 좋다고 그랬죠. 3양봉 상승계부로 출발해서 한번 밀고 오늘도 한 번 더 밀고 더 밀었죠. 내일 아래꼬리 달았습니다. 내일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이 기준봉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코데즈컴바인 쌍바닥 이후에 첫 번째 눌림, 기준봉 상단을 돌파하는 양봉, 나노브릭. 여기는 여기서 꼬였습니다. 여기 쌍바닥이죠. 여기도 쌍바닥입니다. 이렇게 쌍바닥을 돌파하고 강하게 완을 줬죠. 파동이 완 나갔습니다. 완. 완. 그 다음 여기서 two 지금 진행 중이죠. two 진행 중입니다. two 진행 중이면서 5, 2평 상단에서 눌림, 양봉, 눌림, 양봉. 그러면은 내일은 여기 양봉의 몸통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 애경케미칼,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일은 이 종목 가지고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에 공부가 된 종목, 그 다음 5, 2평을 기준으로 해서 최대한 타점을 낮췄습니다. 낮춘 타점이 낙폭과대입니다. 5, 2평을 기준해서 낙폭과대. 그 다음 거기에서 5, 2평을 돌파하는 자리, 그 다음 5, 2평을 돌파한 이후에 음봉으로 눌림 자리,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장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